그래서 우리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마귀들은 이제 우리 세상이다, 우리가 이겼다, 이렇게 큰 소리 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또 나타나시고 또 혼자가 기도하다가 또 나타나시고 무려 열 번이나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면서 같이 식사도 하고 같이 배도 타고 같이 가서 예배도 드리고 이러다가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 집을 마련하러, 너희 이제 앞으로 천국 갈 집을 마련하러 가는데 너희들이 이제 땅에 있을 동안에 무섭지 않게 외롭지 않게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겠다. 보내줄 테니까 가만히 앉아서 뭐 놀고 잠만 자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전적으로 뭐해라? 기도에 힘쓰라. 할렐루야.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십 일 동안 정말 열심히 기도에 전념해서 아침에 눈 떠도 기도, 밥 먹고 나도 기도, 또 점심 먹고 나도 기도, 오후에도 기도. 우리는 막 계속 기도하자, 찬송하고 또 기도하자. 설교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 뭐 예수님도 안 계시고 아직 뭐 제자들이 능력도 안 받았고, 그러니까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자. 예? 전적으로 기도한데 거기 모인 사람이 무려 백이십 명이 모였습니다. 예수님 제자들 열두 명을 선두로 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에게 은혜 받은 사람, 또 병 고친 사람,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한 곳에 모였는데 장소가 얼마나 커야 그렇게 모이겠습니까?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열흘 동안 전적으로 기도에 힘썼더니 그들이 진짜 딴 사람이 됐어요. 딴 사람이 됐어. 처음에는 기도도 잘 할 줄 모르고 뭐, 예? 찬송도 제대로 잘 못하고 은혜를 뭐 받은 둥 만둥 하던 사람들이 열흘 동안 다 우리 기도원 한번 갔다 와도 사람이 변화될 수 있어요. 할렐루야. 기도원 삼, 사일 갔다 와도 변화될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은 열흘 동안 은혜를 받았는데 진짜 막 성령 충만합니다. 그들이 방언으로 방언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막 영어식으로 기도하는데도 사람들이 상대방이 하는 말을 서로 소통이 되는 거예요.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들이 이제 두려움이 다 사라지고 얼마나 용기 백배하고 기쁜지 여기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나가자. 나가서 전하자. 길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 아무에게나 만나는 대로 예수 천당, 예수 믿으세요 하고 복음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보고 저 미친 인간들, 아이 별 또라이들이 다 있네 하고 손가락질을 한 겁니다. 제정신으로는 할 수 없는 그런 이 행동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내 안에 있는 성령 충만, 은혜 받으니까 그렇게 나가서 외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들은 내가 갖고 있는 물건, 집에 쌓아둔 물건이 필요도 없는데, 예? 가만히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꼭 그게 필요할 것 같다. 그전에는 뭐 이만한 것도 누구 줄 마음이 없어. 욕심이 가득한. 은혜 받고 나니까 야, 이게 이제 나 필요 없는 거 좀 갖다 줘서 나눠 써야 되겠다. 남한테 줘야 되겠다. 필요한 사람 가져가세요. 별별 것을 다 사람들이 갖다 놓는 거예요. 심지어 집을 팔아서 내놓은 사람, 밭을 팔아서 내놓은 사람, 뭐 별걸 갖다 다 내놓습니다. 이로 인해서 보세요. 사람들이 은혜가 충만해. 다 감사. 그러나 백이면 백 다 감사한 거 아니고 개중에는 또 섭섭병이 생길 수 있는 사람도 있어. 좋은 일에는 꼭 호사다마라는 고사성어가 있잖아요. 좋은 일에는 꼭 또 예, 여러분 불평하는 사람, 또 그것을 시비하는 사람도 있어서 사도들이 이게 갖고는 안 되겠다. 이것을 이제 맡을 사람을 따로 두자 해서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으로 넘어가면 최초로 초대교회 집사를 세웠다. 과부들을 구제하는 일에 있어서 히브리파, 헬라파 이렇게 했는데 서로 저기를 왜 많이 주고 우리는 조금 줍니까? 이것 갖고 서로 옥신각신한 거예요. 사도들이 그거 했다가는 서운한 사람들이 설교해도 은혜가 안 돼. 여러분 마음에 섭섭병이 생기면요, 설교가 은혜가 안 돼. 여러분 마음에 지금 설교가 은혜가 안 된 사람은 빨리 마음을 고치지 않으면 여러분은 큰 손해라. 섭섭병이 안 걸리시기를 바랍니다. 섭섭병 걸리면 은혜는 절대 못 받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 그 후에 생겨지는 일이 뭐냐면 집사들을 세웠어요. 집사들이 보니까 또 성령 충만함 은혜 받았습니다. 집사들이 가서 또 설교를 하는데 개중에 사람들이 그거 보고 아멘은 고사하고 노맨이라, 노맨 하지마, 듣기 싫어, 아, 하지 말라니까 하고 길을 막 막고 하지 말라고 소리를 질. 그래도 하니까 결국에는 설교하는 집사에게 돌을 막 던지는 거예요. 돌을 맞아서 머리를 맞고 어깨를 맞고 가슴을 맞고 다리를 맞고 사방에 던지니까 그 자리에 쓰러져서 스데반이라는 집사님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야, 이로 인해서 이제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이 교인들이 안 되겠다. 여기 있다는 또 두 번째 순교자, 세 번째 순교자, 이런 일이 또 계속 반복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자. 여러분, 이 핍박이라는 것이 오히려 이 교회를 더 부흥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도 때로 집에서 남편에게나 친구에게, 친척에게, 이웃에게, 사람들에게, 직장에서 핍박당할 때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핍박이 없는 신앙생활은 비닐이 하우스에 있는 나무나 어떤 식물하고 같아요. 그 비닐이 벗어지면 바람 불 때 죽을까 안 죽을까요? 바로 죽어버려요. 바로 그냥 고스라지고 말라버립니다. 그러나 노지에 바람 불어도 뭐, 예, 강 불어도 자라고 있는 것은요, 어떤 경우에도 시들지 않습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생활은 오히려 핍박이 나로 하여금 더 담대한 믿음, 더 단단한 믿음으로 만들어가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사도들의 신앙 정신을 이어받아가지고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때로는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라, 죽어도 좋다, 이런 믿음의 각오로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개중에 어떤 사람은 조금만 핍박 들어도, 조금만 누구한테 서운한 소리 들어도, 교회 다니면 밥 나오냐, 교회 다니면 뭐 밥 나오냐, 돈 나오냐, 누가 뭐, 에, 에, 너 먹여 살리냐, 이런 말 할 때, 아이고 내가 저런 소리를 왜 들으면서 교회 다녀, 내가 내 밥 먹고 나는 저런 소리는 안 듣고 살란다 하고 여러분 신앙생활 안 하면 결국에 누구만 손해다? 나만 손해 나는 거예요, 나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편하게 산 것이 좋다, 이거보다 우리가 살면 얼마 삽니까?
세월은 나를 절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덧없이 가는 그 세월, 우리 뭐 맡겼다 뭐 하겠습니까? 좀 우리가 정신 차리고 좀 노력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해서 여러분이 하늘나라 상급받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다른 사람이 볼 때, 야, 저 사람 믿음 대단하다, 야, 부럽다, 이렇게 여러분 다른 사람이 비웃는 사람도 있지만 또 반면에 칭찬하는 사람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스무 살 때 집사가 됐어요. 집사. 목회하기 전에 총각 집사가 됐는데 은혜를 내가 얼마나 사모했는지 미국에서 선교사님이 우리 교회를 오셨어요. 저 시골에 있을 때 선교사님이 호남신학대학교 학장님인데 딱 선교사님이 오셨어. 그날 교회에서 쌀밥을 하더라고. 쌀밥. 그래 이제 그분 앞에서 이제 같이 이제 밥을 먹게 됐는데 참으로 새 그 반팔 와이사스를 모시적삼이요. 모시적삼. 한 지금 몇 년 됐겠습니까? 오십 몇 년 됐잖아요. 오늘 오십 년. 그래서 딱 이거 입고 딱 가서 나는 이제 문 앞에, 문 쪽에 방이 조그만데 문 쪽에 앉았어요. 그 어른들이 저 안쪽에 앉고 나는 문 쪽에 심부름도 이렇게 하고 해야 돼서 앉았는데, 아니, 조금 있으니까 야, 오늘 성령 받아야 되겠다, 오늘 은혜 받은 날이다 하고 딱 있는데 이 등이 뜨뜻하더라고. 그래서 주야, 불이 들어오고 있는가 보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쪽도 주십시오 하고 이쪽으로 주여 감사 아멘 하고 또 이쪽으로 주시옵소서. 막 등이 다 뜨뜻해. 아, 불 들어온다. 능력 받는다. 좋아. 좀 이따 일어나 보니까 여기가 여기 출입문 있는 데가 모기향이 있었던가 봐. 그 모기향 여기 앉아서 멋이자가 오늘 새 옷 사 입었는데 여기도 구멍나고 여기도 구멍나고 여기도 구멍나고 그 이제 거기 주워서 입어 입고 돌아다녀 못 입어요. 못 입죠. 여기다 뭐 누벼가지고 어떻게 입겠어. 남자가 새 옷 할 수 없이 하루 입고 버렸네. 야, 은혜 받은 데는, 야, 그때 내가 깨달았어. 은혜 받은 데는 비싼 것도 투자해야 되는구나. 할렐루야. 비싼 것도 투자하면서 은혜 받아야 된다, 이걸 생각했는데 오늘 여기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면은요, 사 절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물로 예수님도 세례주고 다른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너희는 이 물로만 세례받은 것이 아니라 너희가 뭔 세례를 받아라? 성령 세례를 받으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 며칠 안 되면 너희들이 분명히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뭔 세례라 한다고요? 불세례. 물로 받은 것은 목사님들이 세례를 주는 것이지만 이 물로 세례를 받아야 교회에서 우리가 에, 그 어떤 모든 행, 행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이 세례를 받는 거예요. 교회에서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도 세례를 받아야 되고, 교회에서 뭐 누구 직분자, 장로, 권사 뽑을 때 투표를 하는 것도 세례를 받아야 되고, 집사가 되든지 권사가 되든지 장로가 되는 것도 뭐 기본으로 받아야 된다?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세례 받은 지 몇 년이냐? 이게 다 횟수가 있어요. 세례 받은 지. 안수 집사 권사는 오 년만 돼도 되지만 장로 되려면 칠 년이 돼야 그 후에 되는 거예요. 세례 작년에 받고 올해 받고 장로나 나갈게요. 이건 어림도 없는 거예요. 신학대학을 가려해도 세례 받고 오 년이 넘어야 되는 거예요. 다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뭐 장로 되는데 신학대학은 안 가도 괜찮아. 나 목사는 반드시 아무리 성령 받아 막 무슨 뭐 귀신을 잘 쫓는다, 뭐 예언을 잘한다 그래도 필요 없고, 목사는 반드시 신학대학을 갔다 와야, 대학원을 나와야 목사 된다. 아멘. 근데 여기 신학도 안 하고 가짜 신학교 나왔는데 목사님이라고, 와 우리 그분 오라 갑시다, 그분 오면 우리 교회 병 잘 고치겠어요. 그건 이단이 되는 거예요. 이단. 그래서 오늘 이 성령 세례란 바로 불세례, 이것은 능력을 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목사님들이 신학은 공부했는데 이 불세례를 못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능력 못 받은 목사님이 많이 있어요. 옛날에는 막 교인들도 능력 받아서 권사님이 뭐 기도원을 한다, 장로님이 기도원을 한다, 그런 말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예? 들어보셨잖아요. 옛날에 박영문 장로님도 기도원하고 요, 요, 여기 옆에 보니까 권사님도 막 기도원하고 그러더라고. 그분들이 능력 없이 그걸 하겠어요? 다 그런 사람 능력 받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능력 없이 일하면 지치게 돼요. 한계가 오게 돼요. 그래서 연말 되면 사람들은 목사님 나 내년에는 구역장 빼주세요. 교사 빼주세요. 성가대 빼주세요. 그런 사람 있더라 없더라? 그런 사람들 때문에 목회자들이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고 골치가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연말 되면. 근데 대중교회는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있더라? 없더라. 할렐루야. 전에는 있었어. 전에는 있는데 그때는 은혜를 못 받을 때는 그런 사람이 있는데 지금은 한 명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목사님들도 이렇게 지쳐가지고 심지어 교회를 폐쇄하는 사람들, 교회를 문 닫아. 그동안 헌금한 사람들이 이 교회를 폐쇄하면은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근데 거기다 헌금을 몇 년 동안 하고 이거 우리 교회다 하고 섬겨왔는데 교회를 목사님이 없애버린다니까요. 요즘에 일부러 어떤 목사님들은 교인들을 내쫓아버리는 사람들도 있어. 예? 뭐 하려고? 이 건물 자기가 가져보려고 나가게 만들어. 제발 나가! 이렇게는 못하니까 막 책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도 나가게 저 사람도 나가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기뻐할까요? 안, 안 기뻐할까요? 안 기뻐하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뭐가 되어달라? 내 증인이 되는 삶을 살라 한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너는 전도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 누가 듣든지 말든지 먹어주든지 안 먹어주든지 어디 가서 뭐, 예, 사례비 받아야 하고 누가 막 세워주고 인정해 줘야만 아니라, 때로 우리가 막 광신자, 미치광이 같은 사람들 종종 보면 있잖아요. 지나칠 정도로 막 욕전에 가서 막 전철 안에서 예수 믿으세요 막 이러고 다녀. 그런 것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렇게까지 막 광적으로 안 하더라도 우리가 직장 동료에든 여러분 친척, 이웃 많은 사람에게 꼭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 충만할 때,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신약시대에도 보면 하나님이 크게 썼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 바울, 또 디모데, 이런 사람들을 크게 써서 그들로 병을 고치게 하니까, 심지어 베드로에게는 보세요. 사람들이 베드로의 그림자만 비춰도 병이 낫겠다 안 낫겠다? 낫겠다고 막 베드로 그림자 따라가려고, 예? 옆으로 막 베드로 지나가면 그림자 있는 대로 막 가려고 사람들이 막 접근하는 거예요. 사람이 하도 모이니까. 그들은 보십시오. 각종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고 또 어떤 사람들은 찬양의 은사로, 기도의 은사로, 전도의 은사로 정말 신기한 일들을 사도들로 많이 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같은 경우는 보면 얼마나 막 능력이 대단했으면, 자, 베드로가 가는 곳에 사도행전 봐세요. 사 장, 오 장 읽어보면 베드로가 갔을 때 사람들이 몇천 명 모였다? 예? 삼천 명 모였다? 나중에는 또 더 많이 얼마나? 오천 명 모였다? 이런 말이 나와 있잖아요. 예? 이 말이 삼천 명, 오천 명 쉽지 쉬운 게 아니에요. 예? 버스 보낸 것도 아닌데, 뭐 택시비 주는 것도 아닌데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왔다? 여러분, 능력 없이 거기에 사람이 오겠습니까? 우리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은 한계가 오고요. 심지어 시험이 들 수도 있어요. 시험이 들 수도. 그러나 성령 받은 사람은 나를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쓰시도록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나를 내드려서 주님이 나를 어떤 곳에 사용하든지 그저 감사합니다. 아멘. 나한테 이런 것도 할 수 있도록, 집에서는 안 해봤는데 내가 하나님 집이니까 교회에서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멘. 내가 집에서는 설거지도 안 한 사람인데 교회에 와서 설거지도 합니다. 아, 이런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 내가 할 수 있다. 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내가 할 수 있다. 이것은 정말 기적이고, 또 정말 나로 하여금 은혜 받은 사람으로, 은혜의 증거로 하나님께서 내게 뭘 주시느냐? 나로 여러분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 사람을 교회로 이렇게 데려오는 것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고, 아멘. 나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거, 또 이렇게 다른 교회라도 서울에 살아도 뭐 다른 지역에 살아도 교회 가라, 꼭 예수 믿어라, 어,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예수 믿으면 여러분 감사하다 안 감사하다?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의 통로가 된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쓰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볼 때도 어떤 증거가 나타나냐면 다 그 사람을 보면요, 야, 저 사람 믿음이 진짜 크다, 믿음이 진짜 좋다, 이것이 보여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쓰는 사람은요, 여러분 반드시 그에게 큰 믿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여러분 집에 있는 그릇하고 같아요. 그릇하고. 그릇하고 같은데, 자, 물이 귀할 때는, 자, 오랜만에 지금, 예? 자, 수도도 없고 그런데 지하수도 없을 때는요, 물 길로 다니고 그럴 때 빗물을 받아서 사용해요. 그럴 때는 빗물 받으려면 그릇이, 자, 밖에서 한나면 좋겠어요? 큰 통이면 좋겠어요? 뭐면 좋아요? 큰 통이면 얼마나 좋겠어. 그러면 그놈 큰 통 비, 어, 빗물 받아놓으면 얼마나 귀하게 쓸 줄 몰라. 예? 이처럼 여러분, 믿음은 그릇하고 같은 것인데 내 그릇이 얼마나 한 그릇인가 여러분이 한번 가늠해 보세요. 내 그릇은 얼마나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믿음이 큰 사람은요, 믿음이 커지면 다른 것은 별거 아니게 작게 보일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내가 지금 시험이 들었어요. 어떤 문제가 복잡한 일이 생겼어요. 또 심지어 내가 병이 들었어요. 다쳤어요. 사고 났어요. 그럴 때 내 믿음이 크면 그것이 크게 보일까요? 작게 보일까요? 그것이 별거 아닌 것으로 보여요. 별거 아닌 것으로. 그런데 우리가 믿음이 작을 때는요, 조그만한 일이 있다 그러면 큰일 났다고 생각해요. 좀 아파 보세요. 그러면 막 이제 막 우는 소리, 이제 죽은 줄 알아, 죽은 줄 알아, 막 난리 난 줄 알아, 큰일 난 줄 알아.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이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내가 당한 모든 환경은 여러분 충분히 믿음에 따라서, 여러분 믿음이 크면 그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다 이겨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에이, 목사님은 그런 시험 안 당해봐서 그래 그럴란지 모르는데, 저도 내 나름대로 시험을 많이 당해보는데 시험은 누구나 다 당할 수 있어. 문제는 이기냐 못 이기냐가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작년에도 허리 이렇게 끊어졌는데 그게 뭐 장난으로 쇼로 에이구 별것도 아닌데 그렇습니까? 예? 화장실도 화장실 턱이 조금 해도 거기 발을 못 들고 갔어요. 발을 못 들고. 턱이 조금 해도 못 들고 갔다니까.
그래도 이길 수 있는 거 바로 뭐냐? 우리가 믿음이 크면은 그런 것은 아무것도 아닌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을 크게 해야 되겠다, 작게 해야 되겠다? 믿음을 여러분 크게, 이왕 믿을 바에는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백부장을 보고도 그러잖아요. 마태복음에 보니까 예, 백부장을 보고도 와, 내가 이스라엘 중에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하면서 예수님이 너를 보고 네 믿음이 뭐하다? 크다. 네 믿음이 크다. 이렇게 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도 믿음을 아주 크게, 심지어는 큰 태산만한 믿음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믿음이 작으면 하여간에 하찮은 것에도 시험 들고요. 믿음이 작으면은 겁부터 나고 막 불안부터 하고 근심, 걱정 막 이런 막 그 것이 앞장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은 반드시 나로 뭐 하게 했냐면은 믿음은 나로 능력을 받게 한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요, 나로 하여금 항상 나는 혼자가 아니고 나와 동행하신 분이 계시는데 누가 나와 함께 내 손을 잡고 나와 동행하시느냐? 누가 동행할 것 같아요? 우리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보다 더 좋은 거 없어. 사람이 누가 옆에 있으면요, 사람은 월급 줘야 되고 밥 먹여줘야 되고, 사람은요 뒤로 나랑 헤어지면요 나 오히려 예? 지난날 그 흉보고요 이간질하고요 막 까발리고 그런다 그래. 근데 예수님은 월급 안 줘도 되고, 예수님은 밥 안 사줘도 되고, 예수님은 나 뭐 뒤로 나 비방하고 나 뭐 이렇게 예? 까발리고 그러지도 않고 모든 걸 예수님은 쉬쉬 덮어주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꼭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것은 답이 하나인데 답이 뭐냐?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모여서 뭐라고 했습니까? 처음에 전적으로 뭐해라? 전적으로 기도하라. 기도하라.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뭐이다? 기도가 답이다. 기도밖에 없다. 이런 확신을 갖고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